오늘 같이 인성교육과 상담자의 역할, 지금 인성교육의 필요성이 높아지고 나니까 너도 나도 인성교육하겠다고 덤벼들거든요. 그런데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이 파이를 먹을 때가 되니까 모두 달려들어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상담 공부하신 분들이 인성교육 앞장서야 됩니다. 우리 인성의 정의를 한번 더듬어 보고 넘어가죠. 인성, 사람으로서의 성품을 인성이라고 한다. 혹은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사고, 태도, 행동의 특성을 인성이라고 한다. 그렇게 돼 있어요. 또 그러면 성격은 뭔가? 개인이 가지는 고유한 성질이나 품성. 그럼 구분이 됩니까? 안 됩니까? 성격하고 인성이. 개인이 가지는 고유한 성질이나 품성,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그게 고유한 성질이나 품성이겠죠? 그러니까 바꿔 쓸 수 있는 용어예요, 보면. 근데 집에서 부모님들이 부모의 가치관을 내면화하려고 하면 우선 자식과 부모 관계가 좋아야 됩니다. 그래야 그게 전달이 되게 돼 있거든요. 우리 부모 자녀 관계가 돈독한 애착 관계를 경험하는가? 이 질문을 해봐야 돼요. 어린아이들이 어머니 혹은 양육자하고 관계가 돈독한가? 그래서 서로 신뢰하는, 존경하는, 아끼고 사랑하는 그 마음이 오고 가는가? 그래야 교육이 되거든요. 다시 말씀드리면 어머니 아버지가 하라고 하는 것은 교묘하게 안 하려고 하는 무의식이 작동을 합니다. 신뢰받지 못하는 선생님들이 자꾸 강조하는 것은 학생들이 어떻게든지 안 하고 피해가려고 해요. 이게 수동적 공격입니다. 그래서 어른들, 권위주의적인 사람들을 실패하게 만들고 자기도 망가져요. 이 수동적 공격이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관계가 나쁘면 교육은 어렵다. 훈육적 어버이는 중요한 타인들의 무관심, 불신, 비난, 학대, 처벌, 과잉보호 등은 부적응 행동이나 병리적 사고 패턴을 만들어서 인성교육에 부정적인 영향을 줘요. 불안한 애착을 혹은 피해 애착 경험자, 낮은 자존감, 이런 아이들이 된다. 우리 사회의 가정 문제, 어머니 아버지와 놀지 못하고 집에서 혼자서 지내야 하는 초등학교 어린이는 행복합니까? 맞벌이 하느라고 아침에 잠깐 얼굴 좀 보고 그 다음엔 더불어 보낼 시간이 없어요. 하루에 15시간 학교와 학원에서 공부해야 하는 우리 학생들은 행복한가요? 배우는 즐거움에 빠져 있을까요? 시험 점수로 인간의 존재 가치가 정해지는 우리 가정과 학교 환경은 마음에 듭니까? 하루 130명의 어린이를 진료하는 제가 아는 소아과 의사, 하루에 환절기에는 130명 아이들을 진료를 해요.
자신의 일을 즐기겠습니까? 이 소아과 의사가. 부모와 배우자로서 행복한 의사인가요? 아니야. 일에 지쳐 귀가하는 맞벌이 부부는 웃으면서 만나서 행복한 가족관계를 꾸려가고 있습니까? 아, 지쳐 있어요. 직장에서 얼마나 상처를 받는지 몰라. 갈등도 많고. 그러니까 가정에 돌아가서 자녀들과 더불어 행복한 시간 가지기가 쉽지 않은가요? 지구상에서 제일 보람 있는 일 중에 하나는 뭐라고 배웠어요? 부모가 되는 일이다. 부모가 되는 일. 지구상에서 제일 어려운 일 중에 하나는 좋은 부모가 되는 일. 그래서 고통과 상처와 관련된 억압된 감정이 비정상적으로 표출되면 부적응 행동을 하게 됩니다. 좋은 상담자 만나서 이것을 표현하기 시작하면 건강 좋아져요. 근데 이제 칼 로저스의 학습 원리를 보면 인간은 학습할 능력을 가지고 태어난다. 천부의 호기심과 알고자 하는 욕망은 적절한 조건 아래에서는 끊임없이 학습을 촉진합니다. 인간은 학습할 능력을 가지고 나요. 천부의 호기심, 날 때부터 호기심은 가지고 납니다. 근데 고등학교 1학년 교실에 가면 3분의 1이 첫 시간부터 엎드려 잔다고요? 이들의 호기심은 다 어디로 간 거예요? 짓밟혀서 그래요. 짓밟혀서.